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회계운용사 이 급 실기편입니다. 실기시험 연구 문제 중 회계원리 파트 세 번째 결산정리사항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산정리사항에 대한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범위는 수동결산과 자동결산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결산을 안하고 수동결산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네. 자, 수동결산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손익의 정리가 있겠죠. 그래서 미리 지급한 비용을 정리하는 것, 즉 자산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선급비용 정리. 미리 받은 수익은 선수수익, 그래서 얘는 부채. 미수수익은 아직 받지 않은 수익, 자산. 미지급 비용은 지급해야 되는 비용인데 아직 지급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부채. 이렇게 올해분 아니면 차기분에 대해서 자산 처리하거나 부채 처리하는 거를 손익의 정리. 소모품의 미사용 정리는 소모품을 사갖고 있을 때 재고를 조사를 해서 사용하지 않은 것만큼만 자산 처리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모품의 미사용 정리는 자산 처리. 그러면 소모품의 자산명은 소모품이 되는 거고 비용은 소모품비가 됩니다. 그래서 자산 정리. 유가증권에 대한 평가. 유가증권에 대한 평가는 공정가액 또는 공정가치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결산일 현재 공정가치 또는 공정가액으로 평가를 하고요. 현금 과부족, 즉 임시계정에 대한 정리분개도 이때 모두 합니다. 임시계정은 현금 과부족, 가지급금, 가수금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정리 분개를 모두 수동결산. 수동결산은 일반전표 입력을 통해서 합니다. 자동결산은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전표를 추가함으로 인해 자동으로 생성시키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동결산의 가장 대표적인 게 네, 감가상각비 계상입니다. 감가상각비 계상은 고정자산 등록 메뉴를 통해서 등록되어 있는 모든 비유동자산에 대해서, 즉 유형자산과 무형자산에 대해서 감가상각비를 계산을 해서 그 감가상각비를 결산자료에 반영을 시켜서 전표를 넘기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감가상각비 계상, 매출채권, 대손충당금 설정. 매출채권뿐만이 아니라 일반 채권에 대해서도 대손충당금 설정합니다. 그래서 매출채권의 대손충당금은 대손상각비로 정리하고, 기타 채권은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정리합니다. 상품 매출원가 계산하죠. 자, 상품 매출원가를 계산하려면 오, 그렇죠. 기말 재고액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기말 상품 재고액을 구해서 기말 상품 재고액은 네, 수불부를 통해서 마감을 합니다. 출제 문항수는 일곱 문항이 해당이 되고요. 각 사 점 해갖고 이십팔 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활용되는 메뉴는 일반 전표 입력이 오케이, 수동결산이죠. 자동결산은 결산자료 입력을 통해서 입력을 합니다. 감가상각비 계산할 때 사용되는 게 원가 경비별 감가상각 명세서. 합계잔액시산표에서는 잔액시산표니까 그렇죠. 매출채권의 잔액을 알아볼 때, 즉 대손충당금 잔액을 알아볼 때 가장 많이 또 사용을 하고요. 재고자산 수불부하고 재고자산 명세서는 기말상품 재고액을 구할 때 활용이 됩니다. 다만 재고자산 수불부를 마감을 해야지만 재고자산 평가 명세서에서 재고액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수량과 기말, 기초, 매입, 기말 이렇게 되고 여기는 자산별 금액, 기말 재고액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고 결산 정리사항에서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는 수동결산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뭐부터 한다? 수동결산 먼저 다 하고 나서 두 번째로 자동결산은 결산자료 입력 메뉴로 입력을 하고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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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표 추가, 제가 강조를 하고 있어요. 전표 추가를 하지 않는 경우에 자동결산에 넣었던 문제 세 문제 정도를 그냥 다 틀리게 돼요. 그러면 십이 점이 깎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전표 추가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자동전표를 생성시킨 후 제대로 생성을 시켰는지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가셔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조회하여 확인을 합니다. 이때 확인하는 게 상품 매출원가, 감가상각비, 대손충당금 또는 퇴직급여 충당부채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삼. 다음 기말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정리사항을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정리사항을 회계 처리하고 마감하시오 그랬습니다. 첫 번째 문항은 현금과부족 계정을 정리하다. 현금과부족 계정에 아직 정리 안 한 돈이 있대요. 자, 그러면 얘는 어디 가서 보면 되죠? 오, 합계잔액시산표. 네, 맞습니다. 합계잔액시산표에 가셔서 잔액을 확인하시고 그리고 일반 전표 입력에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수동결산이 되겠습니다. 직접 가셔서 하시면 돼요. 자, 회계 모듈에 합계잔액 시산표를 갈 건데 결산 재무제표 일에도 있고요. 전표 입력 장부인 네 번째 모듈에도 있습니다. 자, 합계잔액 시산표 클릭. 십이월 삼십일일로 조회를 해주시고요. 항상 결산은 십이월 삼십일일. 왜? 상단에 보면 일월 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 결산일인 거예요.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로 조회합니다. 현금 과부족 차변 금액에 플러스, 즉 양수 금액인 삼만 칠천 원이 있어요. 자, 차변 금액을 없애려면 어디로 가요? 대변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차변에 부족한 금액은 뭘로 정리하냐? 잡손실 정리합니다. 현금 과부족 컨트롤 C 하셔갖고 회계 모듈에 일반 전표 입력 오시고 십이월 삼십일일로 와보세요. 차변에 잡손실, 현금 과부족 정리, 컨트롤 V 하면은 삼만 칠천 원이 정리가 됐어요. 대변에 그렇죠. 현금 과부족을 그만큼 없애줘야지 제로가 되죠. 엔터 엔터 삼만 칠천 원 아니면 컨트롤 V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현금 과부족 잔액에 차변 금액이 있는 경우에는 잡손실. 그럼 마이너스로 차변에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오, 그렇죠. 잡이익 처리합니다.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문항입니다. 기말 현재 십이월 오일에 취득한 주식회사 황소전자 주식 백 주 공정가액 백만 원으로 평가하다. 자, 십이월 오일 날 취득했을 때 얼마에 취득했는지를 봐야 되겠죠? 백 주 공정가액은 백만 원. 십이월 오일 날 전표를 클릭하셔서 하셔도 되고요. 합계잔액시산표에서 십이월 오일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 황소전자가 계정 과목이 뭐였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오일 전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오일 일반 전표 입력. 오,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매입가격은 취득원가죠. 백이십만 원이에요. 백이십만 원이 백만 원이 됐습니다. 여기 백 주, 백 주예요. 만약에 어, 수량이 다르다. 그러면 별도로 계산하셔야 됩니다. 백이십짜리가 백만 원 됐으니까 손해봤어요? 이익 봤어요? 손해봤습니다. 이거를 평가 손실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반 전표 입력 십이월 삼십일일 날 얼마만큼? 이십만 원만큼 손해봤어요. 자, 차변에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평가손실 구백삼십칠 번 선택해 주세요. 엔터 엔터. 주식평가 시 손실 발생. 주식 평가 시 손실 발생. 어, 적요는 이렇게 보기 좋게 하시면 되는 거니까 너무 부담 느끼지 마세요. 이십만 원. 자, 엔터. 대변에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장부가액이 그만큼 줄어들어야 되죠. 그래서 백칠 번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엔터 엔터. 차변이 아니라 대변이죠. 대변에 오, 이십만 원이라고 해놨어요. 이십만 원. 이천만 원으로 해놨어요. 이십만 원. 이렇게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변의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평가손실이 이십만 원. 대변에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이십만 원 줄어들었어요. 그럼 십이월 삼십일일 날 주식회사 황소전자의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장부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백만 원. 그렇죠. 공정가액만큼 남아야 됩니다. 세 번째 문항입니다. 토지를 천만 원으로 재평가하다. 자, 토지를 재평가하면은 금액만큼 이익이 생기더니 아니면 손실이 생기거든요. 그럼 토지의 금액이 얼마인지를 보러 가야 되겠죠. 그래서 합계잔액시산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계잔액시산표 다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조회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현금과부적 정리했고요. 우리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장부금액은 백만 원. 바뀐 거 보이세요? 이렇게 손익 정리 분개를 했고요. 이번에는 토지입니다. 토지는 유형자산이죠. 토지의 장부금액은 구백만 원짜리인데 얼마로 평가됐어요? 천만 원. 그러면 백만 원만큼 어떻게 됐죠? 이익을 받습니다. 그죠? 이익 받으니까 그렇죠. 재평가 잉여금이라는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다가 포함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자, 일반 전표에 십이월 삼십일일 차변에 토지 늘려주시고요. 토지 재평가, 토지 재평가 이익 발생 백만 원. 대변에 재평가 잉여금이에요. 재평가 잉여금 엔터 엔터 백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재평가 잉여금은 영업 외 수익이 아닙니다. 얘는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에요. 자본 항목입니다. 네 번째 문항입니다. 모든 비유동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계상하다. 자, 비유동 자산에 대해서 감가상각비를 계상하다 그랬으니까 이 감가상각비는 자동결산을 해야 돼요. 그죠? 자동결산을 하기 위해서는 수동결산을 모두 다 끝난 다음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 문제가 더 남았기 때문에 자동결산은 조금 보류하겠습니다. 체크해 놓고 다음에 다 문제 수동결산 먼저 하고 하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 문항도 기말 현재 매출채권 잔액에 대한 일 퍼센트 대손충당금 보충법 설정하다니까 얘도 자동결산이에요. 그죠? 자동결산 체크해 놓으시고, 여섯 번째 문항입니다. 기말 현재 가지급금 잔액은 출장을 다녀온 홍길동의 정산서가 누락되었음을 확인하다. 가지급금 정리가 임시적으로 금액이 설정이 되어 있었대요. 즉 출장을 보냈는데 아직 정산서를 받지 못해서 정리를 못했는데 결산을 맞이해서 보니까 정산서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할 거거든요. 식대, 숙박비, 교통비, 지사 방문 시 음료대. 자, 출장에서 사용되는 모든 비용은 뭘로 정리한다? 여비교통비. 여비교통비. 다만 그렇죠. 거래처를 위해서 돈을 썼다. 그러면 걔만 접대비로 분류하고요. 나머지는 그냥 여비교통비로 하나로 통합하셔도 됩니다. 그럼 합, 합계잔액 시산표에 가지급금에 대한 출장비가 얼마가 남았는지 한번 보면 되겠죠. 자, 합계잔액 시산표 가보도록 할게요. 회계 모듈의 합계잔액 시산표 십이월 삼십일일 조회. 토지의 금액이 천만 원으로 바뀌셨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의 재평가 잉여금 백만 원 늘어났죠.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가지급금은 백만 원이네요. 백만 원만큼 정리가 안 됐답니다. 자, 백만 원 정리하도록 할게요. 일반 전표 입력에 십이월 삼십일일 차변의 여비교통비 출장여비 가지급 정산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가지급금 정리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뭘로 할까요? 출장여비 가지급금 정산을 할까요? 자, 공일 번 가겠습니다. 금액은 백만 원인지 계산기를 한번 계산하셔야죠. 자, 계산기 삼십만 원, 삼십팔만 오천 원, 이십팔만 원, 삼만 오천 원, 딱 백만 원이네요. 적용. 엔터 엔터. 대변의 가지급금 엔터 하셔도 되고요. 업무 가지급금 정산 대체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공육 번으로 할까요? 네, 공육 번으로 하겠습니다. 백만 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일곱 번째 문항도 기말상품 재고액 입력하여 결산 처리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는 자동 결산할 겁니다. 자동 결산. 자, 그러면 자동 결산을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해야죠. 밑에 것만 하고 또 위에 거 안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사 번 문항을 안 했습니다. 자, 저렇게 체크해 놓으면 나중에 찾기가 좋다는 거죠. 체크해 놓은 사 번 문항, 모든 비유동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계상하다. 자, 감가상각비를 알 수 있는 곳은 한눈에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회계 모듈에 고정자산 등록에 원가 경비별 감가상각 명세서가 되겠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유형자산과 무형자산 총괄로 볼 거예요. 그래야 한눈에 보이거든요. 자, 유형자산 총괄 클릭. 엔터, 엔터. 그래서 조회 버튼 누르셔도 되고요. 우리 회사의 차량 운반구와 비품, 팔백 번대 경비에 사용하는 차량 운반구와 비품의 감가상각비는 당기상각비입니다. 이백오십구만 원과 오십구만 칠천오백칠십오 원입니다. 그럼 이백오십구만 원에 컨트롤 C를 하세요. 컨트롤 C 하셨어요? 전체 메뉴 클릭. 자동 결산을 하기 위해서는 결산자료 입력을 열어놔야 되죠? 자, 결산자료 입력 클릭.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조회를 해주시고, 상품 매출원가는 코드를 입력하지 않습니다. 네, 우리 상품 매출원가 구할 거예요. 그래서 입력하지 않습니다. 확인.
판매비와 관리비 쪽에 내려오시면 감가상각비의 차량 운반구가 보입니다. 클릭하셨어요? 컨트롤 V. 옮겨서 적을 때 어, 숫자를 잘못 입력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를 이용해서 하시면 좀 더 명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 안 했죠? 비품 안 했습니다. 원가 경비별 감가상각 명세서 오셔서 비품 쪽에 오십구만 칠천오백칠십오 원 컨트롤 C, 결산자료 입력, 비품 쪽에 오셔서 컨트롤 V. 주의하실 점은 감가상각비가 판매비와 관리비 밑에 감가상각이라는 거예요. 잘못하셔서 여기 영업의 비용에 있는 조간법상 특별상각비에다 집어넣으시면 전혀 다른 분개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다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판매비와 관리비의 감가상각비란에다 하시기 바랍니다. 자, 모든 비유동자산이니까 무형자산이 있는지 봐야 되죠. 원가 경비별 감가상각 명세서 오셔서 무형자산 총괄 클릭, 조회. 없습니다. 그러면 감가상각 명세서는 끝났어요. 다섯 번째 문항, 기말 현재 매출채권 잔액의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대손충당금을 보충법에 의해서 설정한다. 매출채권이 뭐하고 뭐죠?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이죠. 그런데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을 같이 더해서 대손충당금을 설정하는 게 아니라 각각 설정합니다. 그죠? 그래서 외상매출금 잔액에다가 설정률인 일 퍼센트를 곱해요. 그리고 보충법이니까 이렇게 채워지는 거죠. 그래서 대손충당금이 있다. 그럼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정액을 구하시면 돼요. 그런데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자, 회계 모듈의 합계잔액상표 오세요. 자, 조회 버튼 눌러봅니다. 항상 계산을 하기 전에는 조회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외상매출금의 일억 삼천이백사십오만 원인데 대손충당금이 없네요. 그죠? 그럼 뺄 거는 없습니다. 일억 삼천이백사십오만 원에 커서를 갖다 놓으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계산기 찾습니다. 그럼 이렇게 금액이 같이 와요. 자, 곱하기는 D입니다. 곱하기 영 점 영일이죠. 일 퍼센트니까 엔터. 그러면 백삼십이만 사천오백 원. 이 계산기가 결산자료 입력을 눌러도 같이 끌고 갑니다. 이렇게 끌고 와요. 신기하죠? 자, 이렇게 됐을 때 판매비와 관리비 밑에 대손상각이라고 있습니다. 그죠? 외상 매출금란에 커서를 갖다 놓으시고 요 금액을 여기다 입력하시면 돼요. 아, 얘는 자동 반영이 안 돼요. 그래서 입력하셔야 됩니다. 백삼십이만 사천오백 원 엔터. 그리고 이제 계산기 다 썼으면 종료 버튼 눌러주시고 또 하나 해야 되죠? 받을어음. 합계잔액 시산표 오셔서 받을어음이 천백만 원이네요. 자, 얘는 계산을 안 하고 그냥 왜? 대손충당금이 없으니까 뺄 게 없어요. 그래서 일 퍼센트만 계산하면 되잖아요. 얘는 그대로 복사하세요. 컨트롤 C, 결산자료 입력 오셔서 컨트롤 V 하시고요. 공을 몇 개 지우면 돼요? 두 개 지우시면 됩니다. 공을 두 개 이렇게 delete하면 됩니다. 십일만 원. 아, 정말 그러냐고요? 어, 계산해 보시면 되죠. 합계잔액 시산표 천백만 원에 계산기 눌러서 곱하기 영 점 영일 그랬더니 공 두 개 없어진 거랑 똑같죠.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문항입니다. 기말 상품 재고액을 입력하고 결산 처리하다. 자, 결산 처리하다니까 결산 처리까지 하겠습니다. 단, 재고평가는 선입선출법으로 한다. 자, 기말 상품 재고액을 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재고자산 수불부를 먼저 마감을 하고 재고자산 명세서를 열어서 기말 재고액 금액을 한꺼번에 구하셔야 돼요. 따로따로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물류관리 쪽에 오셔서 재고자산 수불부 먼저 열도록 하겠습니다. 마구 엔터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회사에 상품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뭐 원재료도 있고 부재료도 있고 뭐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상품만 할 거다. 그러면 상품만 따로 요 상품 탭에서 하셔도 됩니다. 지금 전체 탭에서 한 거는 우리 회사의 재고자산에 수불부가 되어 있는 걸 몽땅 다 열립니다. 네. 자, 요 상태에서 기능 모음을 눌러서 평가 방법 있습니다. 클릭. 상품에 대해서 선입선출법이죠. 그래서 상품의 선입선출법만 확인하세요. 나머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하시고 적용. 그러면 선입선출법으로 마감이 될 거예요. 마감이라는 단추를 클릭을 하시면 마감이 있고 일괄 마감이 있어요. 자, 마감은 요 복사기만 마감할 때 마감 쓰는 거고요. 일괄 마감은 전체 있는 모든 상품에 대해서 한 번에 마감을 합니다. 자, 일괄 마감, 나머진 건들지 마시고 선입선출법의 첫 번째 란에만 체크가 돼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기말 재고 수량 곱하기 산출 단가입니다. 요걸로 되어 있어야 돼요. 자, 확인.
그러면 복사기부터 휴대폰까지 여로 바뀌면서 당기 입고 출고 재고 이렇게 금액이 됩니다. 그러면 복사기부터 휴대폰까지 재고 금액만 더해야 되잖아요. 이거를 뭐 지금은 네 개밖에 없으니까 오 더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되게 많을 경우는 어떻게 해요? 재고자산 명세서를 보면 됩니다. 자, 물류관리에 재고자산 명세서. 재고자산 명세서는 반드시 재고자산 수불부가 마감이 돼야지만 처리가 된다. 자, 십이월로 조회하세요. 십이월 마구 엔터 해주세요. 그러면 상품의 자산별 합계 삼천오십만 원이 기말상품 재고액이 되겠습니다. 여기 재고 수량, 재고금액 삼천오십만 원을 컨트롤 C, 결산자료 입력에 오셔서 맨 위에 상단으로 오세요. 상품 매출원가 십 번 난 기말상품 재고액에다 커서 갖다 놓으시고 컨트롤 V, 그러면 삼천오십만 원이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자, 되셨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반드시 그렇죠. 전표 추가, 전표 추가, 예, 확인. 회계 모듈에 오셔서 일반 전표 입력 십이월 삼십일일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상품 매출원가 들어왔고 감가상각비, 대손상각비 각각 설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결산 분개까지 확인하셨고 이번에는 결산 처리할 거니까 자, 결산 처리는 전체 메뉴 손익계산서부터 합니다. 왜? 제조원가 명세서가 저희는 없어요. 그래서 손익계산서 눌러서 십이월 하단에 보시면 당기순이익이 팔천오백이십육만 이천구백이십오 원인지를 확인하고 얘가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끌고 옵니다. 자, 전체 메뉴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클릭. 처분 예정일이란가 확정일이 있으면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당기순이익 불러온 거 보이십니까? 네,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우리 합계잔액 시산표를 보시면 원래 비품하고, 아, 비품이란다. 비용하고 수익은 다음 연도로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죠? 그럼 이거를 손익 대체 분개를 일으켜야 돼요. 이 손익 대체 분개를 어디서 하냐? 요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서 합니다. 왜? 주식회사니까. 개인회사다. 개인회사는 손익계산서에 추가 전표를 누르시면 돼요. 자, 전표 추가. 예. 일반 전표 입력에 오셔서 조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잉여금 결손 분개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손익 대체 분개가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그럼 합계잔액산표 다시 한 번만 볼까요? 합계잔액산표 다시 조회 버튼을 누르면 수익과 비용이 다 제로로 됐어요. 잔액이.
그리고 나서 재무상태표를 클릭하시면 에러 메시지가 안 뜹니다. 그런데 이 결산 처리 작업을 하지 않으면 에러 메시지가 떠요. 예. 그래서 한 번씩 그냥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결산 정리사항 일곱 문항을 모두 풀어봤습니다. 수동결산 먼저 다 처리하시고 자동결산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